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 너무 먹스타 열심히 하고 있고요.
술 많이 드세요?
너무 먹어가지고 아직도 안 깼습니다.
오늘 컨셉이 뭔가요?
오늘 컨셉은 놀아보세. <laughs>
임금님.
오랜만이네요.
저희 임금님입니다.
이요. 오늘 컨셉이 뭐예요?
오늘 소세지 먹는 날라리 임금이요.
소세지 먹는 남자? 날라리야.
오늘 의상 컨셉은 뭔가요?
힙찔이?
오늘 의상 컨셉.
의상이 아직 안 입었어요. 아, 비밀이에요.
27살이고 머리는 최근에 독립영화 촬영하느라.
독립영화? 예. 영화배우.
아이돌.
네. 어때? 이 여자 어때?
너무 이뻐요. 거진 다 90년대생이죠. 네. 보면은 우리 그때 유행했었던 약간 80년대 90년대 New Jack Swing이라고 들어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런 느낌.
아.
원래 바로 취향이야. 표정이 예쁘죠.
표정 한번 간다. 표정 한번 간다. 표정 한번 간다.
두 분 친하시죠?
아직이요. 친해져야죠. 오, 지금 형님! 형님!
자, 단님.
이거
오케이. 조금 해주고 그 다음은
희종 씨, 무슨 컨셉이세요?
약간 바둑판 컨셉이긴 한데 희준이랑 다르게 입으려고.
이분 좀 치워주세요. 귀걸이도 했어. 그동안 풀지 못했던 흥을 <laughs> 모아놨다가 발산시킨 느낌.
일단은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콤플렉스가 춤이거든요.
오랜만에 추시니까 어떠세요?
춤 너무 어렵습니다. 연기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섹시한 모습 한 번만 보여주세요.
됐나요? 섹시한 거요?
네, 섹시한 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안 되겠다. 전 섹시함이 없습니다.
아, 그럼 귀여운 거?
아, 현장에.
음악을 올려라.
고생하셨습니다.
저희의 뮤직비디오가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귀엽고 이쁘게 사랑스럽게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담겨요.
더 열심히 해서 앵콜 공연 때 뵙겠습니다.
찾아뵙겠습니다.